후. 아, 감사합니다. 와, 오늘따라 이렇게 왜 이렇게 멤버들이 그립지? 혼자 보니까 굉장히 힘들어요. 어, 이렇게 조용해지면 안 돼요. 바로 밀어붙이겠습니다. 어, 이번 곡은 어, 새로운 발견이 된 곡입니다. 콘트라스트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, 핫했던 wishmaster를 준비했습니다. 어, 이 곡은 제가 좀 눈치를 봐야 돼요, 사실 뒤에. 예, 주, 준비가 되셨는지. 예. 한쪽이 한쪽이 없어져가지고 그냥 하겠습니다. 아. 허, 자, 피타의 새로운 방향성이 될 수 있는 wishmaster 들려드리겠습니다.